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웃겨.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아서 포키를 종류별로 사와봤습니다. 9종류의 포키를 준비했고요. 이거를 하나하나씩 다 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장 기본 극세사 포키.
극세사. 똑같은데? 굵기랑 이런 거?
맞아, 맞아.
맛있어.
무난한 맛. 그리고 좀 얇으니까 뭔가 더 바삭바삭한 느낌?
그 다음은 밀크.
포켓 형식이라 들고 다니기도 편한 것 같아. 잘 만들었쥬?
<laughs> 무슨 냄새야 이거?
뭔가 향이 좀?
향 괜찮다 이거. 오, 이거 맛있다.
그냥 우유 들어간 초코?
이거 끝에가 우유 맛이다. 근데 뭔가 더 바삭 이런 느낌이야. 겉에가.
확실히 이 두께의 차이가 조금 식감을 다르게 하는 그런 게 있어.
아우 달어.
우리 짠순이.
짠 게 좋아. 포장지가 예쁜 편은 아니다. 좀 구리다.
어떻게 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실패. 두 개 들었어요. <laughs> 어떻게 사람 두 명인 줄 알고.
너무 심했다 이거. 야, 이거 이런 느낌이야.
과자도 두꺼운데 초코도 두꺼워가지고 과자 식감이 별로 안 느껴져요.
초코가
많이 들어가면 다 맛있어.
녹차 맛?
녹차 맛.
약간 좀 포장지는 엄청 진한데
이것도 식감은 아까 그거랑 똑같아.
똑같아. 아, 근데 끝이 약간 비누. 입 한번 헹구고 가야겠는데. 짠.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이거 핵 맛있으니까 꼭 드세요. 저의 추천 우유입니다. 북해도 우유.
이 녹차는 내가 녹차를 좋아하는데 별로다.
나도. 아, 소름 돋게도 아무 맛도 안 나, 이 우유가. <laughs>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.
코코아 가루가 첨가되어 있는?
근데 포키는 다 글리코코인가 봐. 오, 예쁘다. 눈 내렸어, 포장지에.
이건 좀 괜찮네.
조금 괜찮은데?
완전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?
괜찮다. 근데 그냥 기본. 이거 겉에 약간 그 발려있어.
맞아.
쇼콜라, 아니 뭐지? 코코아 가루 같은 거 발려있어. 이거 코 잘못 맡으면 가루 쿵 되는 거 아니야?
기침 오지게 하고 <laughs> 눈물 한번 쏟고. <laughs> 코코아 냄새가 나요. 근데 맛은 코코아 그렇게까지.
별 차이가 없어.
그래도 이것도 포키는 맛이 없을 수 없지.
아니, 초코바랑 다 맛있지. 근데 난 저게 더 맛있어, 극세사.
여태까지 나왔던 것 중에서는 극세사가 제일 낫긴 하다.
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프로미츠 키나코 흑당 그 뭐지? 이거 키나코가 한글로 뭐지?
아! 이런 일본어도 못하는데 기억도 안 나 이게.
키나코 한국어로 뭐지?
콩가루.
콩가루.
맛있겠다.
아주 일본 애들이 흑당에 난리 났지 요즘에 타피오카에. 이거 양 되게 많다.
이거 괜찮네.
이거 근데 되게 고급져 이거 포장지.
근데
그리고 그게 좀 달라.
완전 고소한 냄새. 콩가루 냄새.
아.
콩가루 냄새. 오졌다.
와.
근데 나는 인절미 맛이 제일 강한 것 같아.
나도.
괜찮네. 되게 일본적인 맛. 과자가 다른 것보다 좀 더 푸석하게 느껴져. 하나 더 먹어.
아, 원래 콩가루가 한국 제일 맛있는데.
한국이 최고야. 한국 최고!
근데 굳이 있으면 안 먹을 것 같긴 해.
비싸서 딱 한 번쯤
한 번쯤 그냥 스쳐 지나가도 먹을 만하다.
궁금해서 한번 먹어볼 만하다.
이거는 근데 솔직히 그거다. 너무 상상되는 맛이다, 이거는. 이게 아련함 오졌죠? <laughs> 이건 근데 너무 그거다. 한국 게 더 맛있어.
나도 그 생각했어. 한국 게 더 맛있다.
이거 뭔가 딱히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든다.
한국 거는 막 이제 물면서 하나 더 집는데 이거는 다 먹고 나서 하나 집을 만한 그런 맛.
맞아요. 아몬드가 꽤 붙어있는데도 맛이 좀 세지가 않아.
맞아, 맞아. 한국 게 좀 더 진한 맛이 나는 것 같아.
그다음에 요거는 좀 신기한 거. 딸기랑 이건 복숭아랑 딸기인가?
이건 복숭아랑 딸기. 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거 완전 예뻐. 근데 딸기가 생각보다 되게 곱게 붙어있어.
그리고 막대는 초코 같아.
막대는 초코 같아.
아, 뭔가 어디서 많이 맡아본 딸기 그런 향?
근데 맛은 또 <laughs> 일본 애들이 잘하는 게
<laughs> 사기치는 거. <laughs>
되게 맛있어 보이게 만들어. 맛있긴 한데
아니야, 이건 맛이 없어.
너무 겉모습을 기대를 했나 봐.
맛도 그리고 연해요.
식감은 괜찮아. 내가 기대치보다는 조금
많이 못 미치네. <laughs> 기대 좀 많이 했었는데.
오늘의 마지막. 이거는 진짜 처음 보는 거. 이거 한국에 아마 없겠지, 100%?
맞아, 맞아. 맞아, 상콤달콤. 이거 그 뭐야? 그 로션? 로션 냄새?
바디로션.
바디로션.
근데 맛이 진짜 없어.
먹지 마세요. 코에 올려두세요. <laughs> 어쩜 이렇게 못 만들었어?
그니까. 아니, 냄새가 너무 좋은데? 차라리 상큼한 그 요거트 향으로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요거트였으면 좀 괜찮았을 수도 있어.
근데 딸기 맛도 안 나.
복숭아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아. 아유, 이게 뭐야.
이게 제일 맛있다.
한 개씩 처리해.
아유, 난 안 먹어. <laughs> 자, 이렇게 오늘 POCKY 리뷰를 찍어봤는데요. 가장 맛있었던 걸 하나씩 뽑아보자. 이거.
그게 제일 맛있었다?
난 요 라인이 그나마 제일 맛있었어. 그리고 가끔 선물을 한다면 그냥 이런 느낌? 그냥 고급진데 한번 먹어봐 이런 느낌.
맞아, 일본 느낌 나고.
역시 왜 기본이 제일 오래가는지 알겠어. 제일 맛있네.
나도 굳이 두 개 뽑자면, 굳이 꼭 두 개를 뽑으라고 한다면 기본 극세사랑 키나코.
<laughs> 굳이.
이게 제일 괜찮았어.
키나콘.
그나마 이번에 새로 나온 시즌에 치고는 이게 제일 괜찮아서 이걸 뽑았어.
그럼 제일 맛없는 거.
제일 맛없는 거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
<laughs> 바로 나오죠? <laughs> 이것도 맛없어.
그것도 맛없고.
이것도 맛없고.
근데 최상은 딱 이건 것 같아.
맞아. 나도 이거 두 개. 너무 맛이 없어.
이게 최고야. 근데 심지어 우지 마차, 이 맛있는 마차로 아유 버려.
우지 마차야? 아이고.
아유 징그러. 아유.
네, 그래요. <laughs> 극차분. 극차분. 일단 이렇게 찍어봤고요. 어떻게 초콜릿 받을 사람 있나 모르겠네, 다들. <laughs> 다들 초콜릿 먹지 말고 밥 드세요, 밥. <laughs> 한식이 제일 맛있더라, 진심.
맞아, 한식이 최고.
한식 최고.
과자는 한국이에요.
한국이야. 음식도 한국이야.
빵만 드세요. 빵만.
빵은 맛있지, 일본 거.
빵만 드세요. 그럼 여기서 끝.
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 <laughs> 안녕.
안녕.
오, 냄새 오죠.
언니 뭐해? <laughs>
<laughs> 김치 먹을래? <laughs> 김치 드실라고?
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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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
<laughs> 진심 대존맛 진짜. 아, 살 것 같아.